저렴하게 나온 주말농장 및 텃밭용 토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매물은 영천시 금호읍 원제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영천 시내와 경산 하양 두 거점의 중간점에 위치해 있어 향후 개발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본 매물은 원제리 마을 안쪽 조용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4m 이상의 진입도로를 확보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조용하고 아늑한 곳이며 휴식과 힐링을 생각하시고 토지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174평으로 활용하시기에 상당히 괜찮은 면적입니다. 용도지역도 계획관리지역이라서 활용성뿐만 아니라 투자가치 또한 매우 높은 매물입니다. 산자락이라서 토지 내 작은 잡목들이 조금 있지만 한번 정리하시면 정말 멋지게 이용할 수 있는 땅입니다. 이런 오늘 매물의 가격은 8,500만원이고요. 평당 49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이런 위치에 8천만원대의 토지는 진짜 찾아보기 힘든 거 아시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십시오.